예, 안녕하세요. 오토헤럴드 김흥식 기자입니다. 서울 모빌리티쇼, 고양 킨텍스에서 열리고 있죠. 여기 돌아다 보면 이게 왜 모터쇼에 참가를 했나? 그런 부스가 한 곳 있습니다. 미국 곡물협회라는 곳인데요. 뭐 곡물협회 그러면 옥수수나 뭐 감자나 밀이나 콩 뭐 그런 곡물 생산업자들 단체인데 모터쇼에 참가를 했으니까 좀 궁금하더라고요. 미국 곡물협회 한국사무소 부스였는데요. 바이오 에탄올, 그러니까 식물에서 탄수화물을 발효시켜서 이 바이오 연료로 만든 걸 홍보하기 위해서 참가했다고 합니다. 관심이 가는 분야에서 서울사무소 김학수 대표님 만나봤거든요. 궁금한 것들 좀 여쭤봤는데 먼저 인터뷰 내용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.
미국 곡물협회는 워싱턴 DC에 본사가 있는 사단법인입니다. 주요한 역할은 옥수수, 보리 이런 농산물, 식용과 사료용 곡물을 해외 시장에 홍보하고 마케팅을 지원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. 또 한국과 미국 간의 사료라든지 또 곡물 산업, 또 그리고 뭐 바이오에탄올과 같은 그러한 정보들을 교류하고 또 시장을 확대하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하는 그런 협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단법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은 이 모빌리티 쇼가 우리 미국 곡물협회가 바이오에탄올을 홍보하기에는 가장 적정한, 가장 중요한 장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 이유는 한국이 2050 탄소 중립은 아주 중요한 정책 과제이고 뭐 거의 모든 산업들이 그쪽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그 일반 소비자들, 특히 휘발유 차량을 운전하는 운전자들에게는 뭐 탄소 중립이 직접적으로 본인과 어떻게 관계가 되는 것인지, 그리고 또 본인이 운전하는 차의 그 차량은 앞으로 탄소 중립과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인지 그런 것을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이번에 참가하게 된 그 목적이라 그럴까, 이유 자체가 일반 소비자들이 한국의 2050 탄소 중립에 지금 타고 있는 운전하는 차량의 연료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대응을 하면 탄소 중립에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인지 이제 그 부분을 홍보하기 위해서 왔고요.
결국은 지금 한국은 현재는 바이오 디젤, 그러니까 경유 차량에 3.5%까지 바이오 디젤을 혼합하는 정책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67%를 차지하는 휘발유 차량에 대한 탄소를 줄일 수 있는 바이오 에탄올 사용은 아직까지 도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전시장을 찾는 소비자들에게 바이오 에탄올이 탄소 중립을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또 바로 도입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연료라는 것을 홍보하기 위해서 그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. 그렇습니다. 뭐 원료는 다양합니다. 옥수수, 뭐 사탕수수, 또 뭐 카사바, 뭐 여러 가지 다양합니다만은 미국의 경우에는 주로 에탄올을 옥수수로 생산을 하고요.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탕수수를 가지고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 미국에서 생산하는 바이오 에탄올의 양은 한 160억 갤런 정도 됩니다. 1년에 160억 갤런 된다고 보면 되고요. 그리고 2005년과 2007년에 클린 에어, 그러니까 어떤 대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그 법, 클린 에어 법하고 그다음에 에너지 안보법, 에너지 안보법을 도입을 하면서 사용하는 차량의 10%의 에탄올을 의무적으로 혼합하도록 했습니다. 그 이유는 첫째는 혼합함으로 해서 탄소를 줄이는, 절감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대기 환경, 공기의 질을 깨끗하게 하는 효과가 있고요. 또 하나는 미국이나 브라질 같은 경우에도 그 중동의 석유 의존도가 심했습니다. 그래서 에너지의 안보, 그래서 그 수입원을 다양화한다든지 에너지 안보를 강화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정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이제 석유 가격은 뭐 다 경험해 보신 바와 같이 뭐 작년에 뭐 20, 30불에서부터 지금 또 다시 뭐 8, 90불까지 뭐 등락이 심합니다. 한 뭐 2배, 3배 오르는 것은 뭐 단기간에 많이 경험을 했던 바고요. 반면에 에탄올 가격은 굉장히 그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원료 자체가 뭐 석유처럼 그렇게 지정학 리스크라든지 여러 가지 변동성이 적기 때문에 그렇고요. 그리고 10%를 혼합하기 때문에 사실 미국과 같은 그 에탄올을 직접 생산해서 공급하는 나라는 에탄올이 10% 혼합한 에탄올이 100% 가솔린보다가는 한 10% 이상 저렴합니다. 예, 그렇지만 한국은 또 이렇게 그 운송 비용을 고려해야 되고 이제 그런 측면에서 크게 가격에 큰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고요. 그렇지만 석유 가격의 어떤 등락과 많은 그 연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리스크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안정적으로 공급이 될 수도 있고 또 가격 변화는 크지 않을 것 같고 그런 여러 가지 대외적인 어떤 그런 리스크 같은 거에서도 조금 더 자유롭게 공급이 가능하다, 이제 그런 말씀이세요.
예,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습니다. 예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네네, 그렇습니다. 네네, 그렇습니다. 네네, 생산 여력은 충분하고요. 또 하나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은 전기차와 수소차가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.
예.
결국 내연기관차가 비중이 줄어들면서 에탄올을 미국에서 사용하는 부분도 아마 점진적으로 줄어들고, 그러면은 결국은 시장에서 다른 나라라든지 그렇게 공급을 할 수 있는 여력은 더 늘어날 수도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예, 늘어나면 늘어나네. 예, 제가 서울 모빌리티 쇼 쭉 둘러보다가 좀 생소한 부스가 한 곳 있어서 잠깐 들려봤거든요. 미국 곡물협회라는 곳에서 서울 모빌리티 쇼에 전시관을 마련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한번 설명을 쭉 들어봤거든요. 그랬더니 바이오 연료를 한국 시장에 좀 진출을 하기 위해서 부스를 마련했다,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. 이게 바이오 연료가 뭐냐라고 여쭤봤더니 뭐 사탕수수라든가 옥수수라든가 이런 곡물에서 에탄올을 추출을 해가지고 그거를 기존에 사용하는 휘발유나 경유나 이런 데서 혼합해서 사용을 하는 연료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제 뒤에 보시면은 뭐 E10, E30, 뭐 E85 이렇게 숫자가 써 있는데, 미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가솔린은 전부 다 지금 바이오 연료가 10%가 혼합이 돼 있는 것이 판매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휘발유 소비량을 그만큼 10%를 줄이고 있는 거죠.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나라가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는 뭐 탄소 중립이라든가 또 배기가스 줄이는 거라든가 저감이라든가 대기 환경 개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, 그러니까 바이오 연료를 사용하게 되면은 자동차 수송 분야에서 나오는 탄소 배출량이 10%가 자연스럽게 저감이 되는 겁니다. 이런 것들이 뭐 한국에도 이제 뭐 전동화 시대로 가면서 점차 뭐 이런 화석 연료의 사용량이 줄어들기는 하겠지만, 이런 부분을 통해서 중장기적으로는 뭐 전동화 쪽으로 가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이런 부분에서도 탄소 저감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안으로 이런 바이오 연료를 사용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예, 뭐 반론도 있기는 합니다. 곡물 생산을 늘리기 위해서 뭐 숲을 파괴하는 일도 있고, 또 작물 생산을 위해서 뭐 비료나 화석연료도 사용을 해야 되니까 뭐 전주기로 봤을 때 오히려 환경에 해가 된다, 뭐 이런 지적인데요.
무엇보다 세계적으로 이 기아 문제가 심각한 곳들이 꽤 많은데, 식량을, 사람이 먹는 식량을 자동차 연료로 쓰고 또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빈곤국을 더 어렵게 한다, 이런 지적도 있거든요. 뭐 그래도 곡물 재배 방법이나 뭐 생산 효율성, 또 식량 부족국을 또 배려하면 전기차나 다른 대체 에너지가 대중화하고 또 등장할 때까지 적정량을 혼합하면 배기가스를 줄이는 데는 확실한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